자, 박섭의 치킨 이벤트 혈압 마라톤 일 등 하면 치킨입니다. 가자, 섹스. 아, 죄송합니다. 하, 침착하게. 하, 하나, 둘, 셋. 이티 화이팅! 치킨이다, 치킨이다. 야, 비켜. 어, 삼 등, 삼 등, 삼 등. 이번 판 무조건 일 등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안 봐줄 거예요. 진짜 안 봐줘요. 오, 깜짝이야. 일단 요거 다 풀어놓고요. 아, 뭐야, 누가 나 죽였어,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요, 씨. 들어와, 다 들어와! <laughs> 좋았고, 좋았고, 좋았고. 앞에 빨강색밖에 없고. 오케이, 일로 오고. 아싸, 팔만이고. 삼만이냐, 팔만이냐, 팔만. 팔만 대장경. 후루루, 후루루, 후루, 후루, 후루루. 치킨 간다. <laughs> 치킨이 눈앞에 있다. 아, 일, 십, 백, 천, 만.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간다, 간다. 침착해요. 아, 이거 안도니만도 못하는 상황이야. 어. 누구야 이거? 왜 자꾸 죽여? 아니, 뭐야? 왜 이래?
제 관심을 끄셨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벌 받으셨죠?
라저.
빼로 빼로 빼로. 자, 가자. 아니, 한 명을 막 계속 죽이지 맙시다, 여러분들. 매너 합시다, 우리. 이걸 나 죽이고 간다고 또 생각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헤, 참 진짜 너무하네. 박서야! 야, 일로와. 너 망했다. 빨리 막아야 돼요. 안돼.
저 녀석이 일 등하면 어차피 리게임이잖아. 그래도 방해하고 싶죠. 침착하게 갑시다. 아, 마, 제가 죽여줄게요. 제가 죽여줄게요. 불쌍하게 아직도 저러고 있는 거야? 어, 어, 아, 죽여주려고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어, 어, 살려줘요. 치킨, 어우, 어우, 치킨. 내 모든 걸 건 치킨. 어우, 예. 뭐야, 파초록 안 풀었는데? 아, 빨강을 안 풀었구나. 제가 죽여줄게요. 게이트 짓는다. 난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지. 치킨. 아, 누가 넥서스 깼어, 씨. 어떤 양아치야. 좋았어. 내가 이긴다. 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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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님들끼리 싸우세요. 아시겠죠? 사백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갑니다. 알아서 하세요. 어, 뭐야, 뭐야. 어이씨. 사백만 좋았고 많이 벌렸고. <laughs> 싸워라. 호로로 호로로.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백만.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이, 뭐 이어폰 하나 빼도 되겠네, 여러분들. 아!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여러분들 정말 죄송한데 이거 정말 뭐 노잼으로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 치킨은 제가 뭐 원래 가져가야 되는 거니까, 그죠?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예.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보내십시오.
하이!
중 보고드립니다.
좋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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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고 죽지 않고 후루루.
종하겠습니다. 초월체를 위하여.
<laughs> 아, 괜찮아요 말세님. 제가 이기니까요 어차피. 예. 오십오만 좋았고 갑니다. 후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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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 너무 재밌고. 호호호호 일 등. 아, 여러분들 바퀴수가 안 보이는구나. 요거 없애드릴게요. 바퀴수 보이세요 여러분들? 일 등.
초월체를 위하여.
아니 저기요 님들아, 정정당당히 하는 사람한테 왜 그러는 거야 다들. 비매너로 하는 사람을 뭐라고 하란 말이야.
굶주렸다네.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아니 왜, 그, 왜 그러는데요?
아크나갈라. 내 뜻대로 아이어를 위하여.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크나갈라. 내 뜻대로 아크나갈라.
아, 이걸 박으신다고? 아싸. <laughs> 후루루 후루루. 이득 받죠? 아, 이건 팔십오만짜리네. 괜찮아. 육백만에 일 등이죠. 마이너스시죠? 오! 오! 뭐야, 뭔 소리야. 갑니다. 아, 아, 왜 저러고 있으신 겁니까? 갈색님 누구예요? 와칸다 포에버님. 아니 아까 깨졌잖아. 내가 마인 깨졌는데? 아까 마인 잡아. 협상 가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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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하세요? 지금 뭐 하는데요? 수고하세요. 네. 수고링. 가서 잡아야지. 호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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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류. 찍. 어 깜짝이야. 뭐야 안 나오길 깜짝 놀랐네.
준비가 끝났다.
보이지 않아 아직도.
고스트 작전 개시.
아 싸워라.
듣고 있습니다.
무슨 모, 모두 축이야야.
사라진다.
그 전에 끝나요 님들아.
그렇고 말.
예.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각 보고 가자. 각 보고 들어가자 이제. 오케이. 계속 cloaking만 걸리면 날 잡을 수가 없지롱.
에라스쿨리오.
아, 누가 주황 어딨니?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 피하려고 그랬는데 씨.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 이백십만짜리가 여기서 걸려야 되는데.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날 찾았나?
침착해, 침착해.
이루어지리라.
힐뜨 힐뜨. 아니 근데 다른 사람들 되게 잘 나온다.
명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난 되게 안 나오는데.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주황 사기맵이라뇨, 무슨 소리야.
엔타로
오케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기 힘들었는데. 후루루 후루루 후루루루루. 너무 힘들었는데 잡아주셨네요. 이백육십만 남았다. 얼마 안 남았어요. 들어갔죠? 클래스! 후루루 후루루 후루 후루 후루루. 일로 오세요. 찍! <laughs>
아이어를 위하여.
가, 갑자기요? 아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 왜 다구를 해요? 저는 팀플레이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팀플레이 하는 거는 정말 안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싸, 오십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불태우자. 작전 개시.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오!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어. 야! 치킨이다! We are the champion. 수고하세요, 여러분들. 예. 하하! 꿀잼! 재미없게 이티가 우승했네? 완전 꿀잼인데? 행복한데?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